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프달인 진혜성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드라이버 참 비거리 많이 내고 싶죠. 비거리 많이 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뭐랄까 특수 훈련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드라이버 칠 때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큰 근육만 써서 공을 있는 힘껏 치니까 오히려 공이 나가질 않아요. 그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망치질 할 때도 이렇게 힘을 줘서 망치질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톡 톡 하는 거하고 보세요. 힘을 주고 망치질 하면 이래요. 이런데 힘을 빼고 하면은 이 스냅을 하면은 망치질이 잘 되잖아요. 그 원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이제 내가 호주머니에서 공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공을 가지고 내가 이 근육에 다 힘을 주고 이렇게 툭 떨어뜨리면 이게 얼마 안 올라가요. 아무리 이렇게 해도 이거 안 올라가죠. 근데 이 큰 근육을 쓰지 말고 이 스냅 얘를 쓰면은 어이구 맞을 뻔했어요. 자, 이 스냅만 살짝만 하면 얼마나 그죠? 천장에 닿잖아요. 요거만 탁 하면은. 물론 이제 큰 근육은 구동력이에요. 구동력. 자, 큰 힘을 근육을 써서 구동력을 붙여서 공을 맞을 때 이 힌지 얘만 탁 풀면 돼요. 이렇게. 그 마이크 벤더도 하는 거 보면은, 마이크 벤더 선생님도 보면은 이런 거 많이 보여주잖아요. 공이 딱 여기 있을 때, 자, 왼쪽에 딱 막히면은 여기서, 자, 여기 딱 막히면 여기서 왼쪽 막아주는 거 손목을 쓰잖아요. 이 손목을 쓰지 않고는 절대로 공이 비거리가 늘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을 빼라 하는 거는 다른 데 힘 빼기가 제일 힘들어요. 뭐 어깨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힘 빼기가, 입에도 힘 빼기가 힘들고 다 힘든데, 손목에 힘 빼는 게 가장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요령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공을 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손목을 잘 써야 돼요. 이 손목을 잘못 쓰면은 공을 맞고 나서 이 플리핑이 되면은 이 그립끝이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빠지면은 다 훅이 납니다.
이거 잘 알아야 돼, 이 원리를. 자, 그립 끝이 여기서 빨리 이 앞쪽으로 빠지면은 훅. 얘가 그립 끝이 돌지 않고 이렇게 가서 뒤에 가서, 왼쪽 봐봐요. 여기서 뒤에 가서 빠지면은 chickening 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슬라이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립 끝은 항상 우리 몸 중앙에서 돌고, 맞죠? 이게 돌았죠? 45도 앞으로 돌고, 이 그립 끝이 돌아야 돼요. 안 돌면 안 돼요. 이렇게 내 몸 중앙에서 돌고 이쪽에, 예를 들어서 이제 10시 방향, 이쪽으로 돌고, 이제 여기 앞에가 12시라 그러면 여기서 돌고 10시 방향으로 올라가야 돼요. 얘가 돌고, 약간 11시로 올라가면은 약간 이제 페이드가 걸리겠죠. 여기서 9시 방향이나 이런 식으로 가면은 훅이 납니다. 그래서 운전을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운전을 못하면은 공이 여러 가지 구질이 나와요. 그래서 항상 연습할 때 내가 약간 스트레이트 아니면 스트레이트 페이드 걸려면은 항상 센터로 가서 여기서 10시 반 방향 딱 맞고 10시에서 10시 반 방향으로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구질이 좋아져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드라이브를 칠 때 여기 임팩트 백인데요. 제가 아까 이제 설명하듯이 온몸으로 한번 쳐볼게요. 온몸으로 치면은 별로 안 좋아요, 소리가. 이렇게 엎어칠 수도 있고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봐봐요. 이러면 안 돼요. 어깨 오른쪽 어깨 나가잖아요. 그죠? 오른쪽 어깨 나가면 이상한 소리가 나요, 이렇게. 좀 내가 과하게 표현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배치기 하면 이러죠. 배치기 하면 열려맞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와서 백스윙 가서 다운스윙 할 때 이 손목이 공 맞을 때까지 오른손이 이렇게 유지가 되고 와야 돼요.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뒤에서 풀면은 안 돼요. 뒤에서 풀면 훅 나요. 예, 공 맞을 때까지는 딱 와서 여기가 공이라고 생각하면 여기 와서 얘만 풀면 소리 들리잖아요. 힘 안 써도. 그죠? 여기 와서 공 맞을 때 살짝 했는데 엄청 커요. 이게 볼이 그냥 빡 날아갑니다. 자, 왼쪽 막아놓고 그냥 터지는 소리 나죠. 스핀만 붙이면. 이렇게 와서 공 맞을 때 오른손이 딱 써주는 거예요. 자, 코킹했던 거 절대 힌지를 풀면 안 돼요. 여기서 대부분 세게 치려고 top에서 많이 들면 엎어 때리거나 어깨가 나가거나 그래요. 딱 집중해서 그립 끝이 공에 와서 쭉 붙어와가지고 여기서 푸세요. 이렇게 땅, 땅. 그러면 여기서 봐봐요.
이 소리가 나요. 이렇게. 자, 그래서 올바르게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연습하시다가 안 되면은 저한테 그 카톡이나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도 좀 찍어서 보내주시고요. 시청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봐보세요. 여기 제가 한번 실제로 한번 쳐볼게요. 자, 이제 볼을 올려놓고 이제 온몸으로 치는 샷을 해볼게요. 자, 온몸으로 힘껏 돌려치면은 안 좋은 샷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일관성이 없게 되는 거지. 일관성이. 큰 근육을 써버리면 일관성이 없으면 여러분들 공 뭐 슬라이스, 훅, 뭐 뒷땅, 탑핑 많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여기 와서 백스윙 top에서 체중이 70% 가면서 여기서 티용 순간적으로 스냅으로 탁 하는 느낌으로, 자, 공이 쭉 와서 여기서 보면서 딱, 그러면 공이 벌써 맞는 소리가 달라져요. 자, 그래서 이제 항상 여러분들이 그 임팩트 백이 좀 있으면 좋은데 임팩트 백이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손목을 임팩트 백이 없으면 여기서, 자, 왼발 여기 와서 힌지가 풀린다. 왼발 허벅지 와서 풀린다. 이런 느낌으로 땅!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풀면서 오면 안 돼요. 순간적으로 여기 와서 쭉 와서 공 맞을 때 딱 푸는 거예요. 공 맞을 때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장 가면은 임팩트 백이 사실은 없잖아요. 그죠? 손목을 부드럽게 만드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다른 데 뭐 힘이 들어가도 좋으니까 일단은 집중을 손목에 힘만 빼자. 손목에 힘만 빼자. 그래서 아까 이제 공 이렇게 해봤죠? 예, 그런 느낌으로. 이 선수들도, 농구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드리블하고 그럴 때, 손에 힘주고 이러고 이러고 드리블 안 하잖아요. 손목을 탁, 탁, 탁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해서 탁, 이렇게 손목으로 딱 보내는 느낌. 예, 그 느낌을 많이 가질 수 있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골프달인의 원포인트 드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